안녕하세요. 저는 실용음악 이론 수업을 맡고 있는 장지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일단 이론 수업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고리타분하고 딱딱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수업 때 제가 활동하거나 지금까지 음악을 해오면서 필요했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어, 나머지들은 조금 배제하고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물론 완벽하게 가르쳐주지 않을 수는 없지만 어떤 부분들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고 이런 부분들을 나누지 않으면 결국은 이론책에 있는, 교재에 있는 거를 앞에서부터 쭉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면 정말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필요하지 않을지 이런 것들이 좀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생활에 쓸 수 있는 부분들로만 어, 중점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